삼 세트 대결 스파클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 오늘 일 경기, 이 경기 날카로운 견제를 통해서 임홍규 선수 잡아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사 강까지 한 경기 남겨두고 있어요. 이에 맞선 저그 임홍규 선수입니다. 자신의 그 운영 능력을 보여주지도 못하고 변현제 선수 초반 견제 끌려다니고 있습니다.
네, 뭔가 변현제 선수의 페이스에 계속 말려 들어가면서 원하지 않은 타이밍에 공격을 한번 시도했다가 이득도 제대로 못 보고, 그다음에 이제 상대방의 이제 의도대로 아, 히드라를 유지하면서 hatchery를 부랴부랴 늘- 늘리는 가운데 결국 이제 high templar가 어느 정도 쌓이자마자 앞마당이 뚫려버리는 이런 상황이 마련이 됐습니다.
극복해야 돼요.
상대가 되게 굉장히 독특하다, 그리고 상대의 플레이가 보통 프로토스와는 다르다라는 생각에 계속 이제 그 생각만 머릿속으로 하고 있다 보면은 본인의 플레이가 안 나오거든요.
예, 아주 예, 그 패패 승승승을 예, 바라야 되는 임홍규 선수의 입장을 대신해서 말씀해 주시고, 아, 예, 아주 거의 뭐 프로토스로서는 거의 어, 거의 뭐 완성품을 봤던 그런 경기였다고 봅니다.
네.
압박, 빠른 확장, 빠른 테크, 이게 어, 그냥 어, 순서대로 바로 연달아 이렇게 진행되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것을 해내버렸어요. 예, 정교한 그런 압박과 또 이 좋은 그 수비 능력으로 인해서.
네. 그렇죠. 이 오프라인 무대에서는 긴장감 있기 마련인데 그걸 극복하면서 오늘 깔끔, 깔끔한 경기 운영을 좀 보여주고 있는 변현제 선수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에 변현제 선수 같은 경우는
오, 이십팔 년 만에 왔어요.
이야, 이십팔 년 정도면은 와, 스타크래프트가 이십 년 됐는데
이야, 이십팔 년 만에 왔으면 네, 이십 년 됐는데 도대체
예.
팔 년 동안은, 네, 팔 년 동안은 뭐 하셨다는 거죠?
언제 왔다는 거죠? 예, 이 뭐 이 근처에 이 근처에 강남 경찰서가 있긴 해요.
그전엔 e스포츠가 네,
예.
네.
경찰서 근처로 이제 이십팔 년 만에 오셨다라는 거 아니면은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와, 어, 이거는 이게 대단하신 분이네요.
아, 글쎄요. 네, 저보다도 오래되셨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제가 뭐 이십팔 년 전이면 코 흘리던 시절 아닙니까? 그만큼 오래된 <laughs>
그렇겠죠?
네.
네,
시절인데. <laughs>
오. 어, 아무나 결혼한 해설자분. 오!
네.
이거 어디서 왔다고요? 잘 안 보이네요. 완도에서?
아, 완도에서?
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임성춘 해설님 잘생겼어요. 멋있으세요.
네.
네. 하이미 아빠 우승하는 거 보고 이십오 년 만, 아, 직관왔다고.
음,
네. 처음으로, 예, 와주신 분이 오늘 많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상대방 페이스에 말려 들어가면서 본인의 어떤 그 프로토스를 잡는 패턴이 전혀 지금은 나오지 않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아, 그런 상황 속에서 승률이 가장 낮은 맵까지 지금은 끌려 들어온 게 임홍규 선수거든요. 엄청난 위기입니다.
예. 뭐 저그로서는 뭐 초반부터 빠른 one hatchery tech 혹은 아주 부자가 되는 아, 그런 갈림길에 에, 서게 되는데, 일단 hatchery 두 개를 먼저 피웠습니다. 그 이후에 spawning을 짓는 식으로 둘 다 부자가 되고 있네요.
네.
네.
여기는 넥서스 짓고 좀 코어 올라간 상태고요.
네. 확실히 임성춘 해설이 이제 나이가 좀 드니까 굉장히 멘트가 감상적이 됐네요.
네. 그렇죠.
hatchery를 보통 저희는 폈다 이- 이렇게 하는데 hatchery를 피웠다라고 예, 표현하는 것은 예, 꽃을 피우거나
폈다라고 하지요. 예. 피웠다 이런 거는 예, 보통은 이제 불을 피우거나 네, 꽃을 피우거나
예.
뭐 이런 정도.
되게 감상적이에요. 왜냐면은
네.
예.
이 hatchery를 꽃으로 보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의 시인인데요.
네. 근데 이제는 그 산에 살고 난 이후에 이 감성 능력이 폭발했어요.
와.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 그, 그때 당시에 뭐, 어, 새가 소쩍소쩍 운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와, 이분이 정말 남다르구나
네.
예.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감성이 이런 식으로 폭발할 줄이야
네.
예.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그러니까요. 네, 이
예.
hatchery를 피웠다.
표현력이 정말 대단해요.
예.
저도 이제 중계 꽤 오랫동안 했습니다만은 그런 표현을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hatchery를 피웠다.
네.
네.
예.
아.
도대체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laughs> 예, 모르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아 뭐 저희 저희들이 이제 임성춘 해설의 어떤 멘트를 듣고 예, 굉장히 좀 놀라워서
예.
네.
네. 뭔가 이제 새로운 표현 아닙니까?
그렇죠.
예.
네. 사실 중계도 어찌 보면 좀 오랫동안 우리가 이 자리에 머물렀기 때문에 고인물이 될 수 있는 건데 썩지 않게끔 이렇게 새로운 표현을 네.
고인물은 썩잖아요. 새로운 시도, 새로운 표현.
아우
예.
와, 이건?
뭐 거의 시인이에요.
네. 예.
임시춘이라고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성춘.
네.
네. 하여튼 뭐 진짜 그 정도로 아, 매 방송마다 이렇게 별명이 새로 나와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예, 저희가 많이 놀라고 있습니다.
네.
예. 뭐 아직까지는 또 이 부자가 계속 되고 있다 보니까 계속 피우다 얘기만 아, 꺼내들 수밖에 없는 점이 아, <laughs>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예.
스파클에서는 이 시간에 예, 스파클에서는 이 시간에 그렇게 할 얘기가
예.
그렇죠.
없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스파클이기 때문에요.
네.
예.
어, 여기서 이 중립 건물을 zealot이 때리는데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네.
예.
김성춘 해설위원.
뭐 저거 때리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기도 <laughs> 예, 뭐하죠.
네.
예.
그러니까요.
그만큼 아, 초반에는 배를 불리는 데에만 신경을 쓰고 있는 아, 저그입니다.
네.
뭐 아주 빠른 테크로 자, 올인성 뭐 뮤탈 scourge로 프로토스를 끝내는 그런 경기들도 보여줬던 이번 에이에스엘이지 않습니까?
네.
아, 근데 좀 과감한 그런 아, 전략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임홍규 선수는 완전 코너에 갇힌 입장이에요.
네.
예, 뭐 과감한 무슨 수를 쓴다는 것 자체도 쉽지는 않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경기 내에서의 포인트 중에 하나죠. 예, 확실히 스코어가 팽팽하다거나 혹은 뭐 자신이 앞서고 있다거나 하면 예, 원래 이제 기존 저그들이 보여주지 않은 빠른 테크를 활용을 해서 아, 한번 상대방을 노려봄직도 한 노려봄직도 한데 그것 자체를 좀 시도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지금은 처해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경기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일반적인 패턴으로 갔을 때는 프로토스의 승률 자체가 좀 괜찮은 이런 맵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 자신이 빼기 원한 이런 전장 아니겠습니까? 그럴수록 사실 과감함이 필요한 건데 과감함을 발휘할 수 없는 이런 상태가 됐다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죠.
네.
Stargate 추가로 좀 여기서 이제 병력 생산하고 있고 lair tech chamber 지어졌어요.
오, 그리고 또 추가 저 넥서스까지.
네, 아래쪽에 짓고 있는 변현제 선수.
네. 본인의 그 테크만 확보를 하게 되면은 뭔가 다수의 corsair와 뭐 리버 뭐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다. 땅 따먹기 싸움에서도 아, 추, 추가적으로 다른 대륙에 내, 어, 나가서의 확장 기지를 먹어가는 과정에서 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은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바로 그런 점들을 이용하면서 승기를 잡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들어와서 정찰합니다.
네,
예.
two star 지어진 거 좀 받고 corsair 모으고 있는 상태예요. 변현제.
그렇습니다.
예, 프로토스의 테크 상황을 아주 정확하게 관찰할 수 있었네요.
네. 자, 위에서도 자원 채취. Lair tech까지 올렸고 테크 건물들까지 좀 확보하고 있습니다.
예, 또 이 공일업돼서 나오는 것을 생각을 해서 spore colony 두 개, 자, 히드라 소수까지 자, 아래쪽에서 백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로보틱스 올라가고 있죠.
네, 로보틱스도 두 개째 지금 올라가고 있고요.
네.
교전상에서의 어떤 판단 이런 것들의 좀 그런 것들로 지금은 이득을 볼 수밖에는 없죠. 뭔가 의외의 변수를 띄우는 것은 아예 애초부터 좀 포기를 했고, 상대방의 그 corsair를 그리고 이제 날아오는 셔틀을 의외의 상황에서 scourge로 떨군다거나 혹은 히드라로 잡아낸다거나 하는 이런 게임 내의 변수를 기대하면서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저그로서는 어떻게 땅을 넓혀가느냐가 아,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또 이, 당분간은 또 corsair의 저 아, 위험을 아, 보, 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아, 숫자가 지금 에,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이 corsair를 잡아낸다는 것이 당분간은 쉽지 않겠고, 아무래도 저그로서는 어떻게든 하이브로 넘어가서 devourer가 나와야 저 corsair에 당당하게 아, 대응할 수 있는 건데,
와, 다수!
오, 셔틀!
아,
야, scourge가 한 쌍이 아니었기 때문에 예, 맞으면서도 지금은 들어가서 잡았고요.
먼저 끊었어요.
요런 식의 어떤 변수가 꾸준하게 나오지 않으면은 사실 뭐 승기를 좀 잡아내기가 어려운 예, 이런 그 맵 스타일을 가졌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런 좋은 희소식이 임홍규 선수 입장에서는 있어야 돼요.
예, 자, 자, 자연스럽게 이제 땅 따먹기를 하기 위해서 움직여야 되는 건 시점입니다.
네. 히드라 배치 해놓고 있고요. 네.
네.
예, 땅을 어, 좋은 땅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다섯 시나 열한 시 같은 그 어, 시작 지점을 가져가고, 이게 devourer가 쌓이게 되면 사실상 뭐 corsair는 어, 덤빌 수가 없거든요, <laughs> devourer에게.
네.
예, 계속 얻어 맞, 맞으면서 이 corsair가 아무것도 못하게 되고 결국 다 잡혀버리는 상황까지 만들어져야 하늘을 제압할 수 있게 되는 거고, 드랍조차도 이제 수월해지는 그런 저그가 만들어집니다.
네.
네.
여기서 이 주변은 계속 살피고 있는 모습이고, 오,
오버로드가 열두 시를 경유를 해서 지금은 자, 다른 대륙 쪽까지 넘어오는데 성공을 했거든요.
네, 커세어의 위치 보고 난 이후에 수송작전에 히드라 먼저 내리고요.
걸렸네요.
드론도
예,
예.
내렸습니다.
드론 두 기까지 지금은 내려오면서 다른 대륙을 우선 점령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의도를 상대방에게 일단 보여준 상황인데, hatchery를 어, 일단 펼쳐, hatchery가 펼쳐지고 히드라가 다수 수비 라인에 어, 서지 않는 한 계속해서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네.
여기는 이제 셔틀과 리버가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corsair reaver.
네,
리버도 추가 생산되고 있고 corsair 숫자도 어느 정도 쌓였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서로 선호하는 곳을 가지고 왔죠. 확장을 한 번에 많이 먹을 수 있는 것을 선호하는 저그가 노란시, 프로토스는 일단 가까운 지역을 또 선호하거든요. 자, 가까운 지역에 자, 넥서스를 펴게 되면서 이제 중기전으로 예, 넘어듭니다.
네, 하이브 테크까지 올라간 상태이고요. 그리고 열 시 쪽에 추가 확장 공사.
네, two 셔틀에다가 지금은 넥서스 지역 쪽에 캐논 다수 건설을 해서 저그가 공격 의도를 지금 보여주지 않고 다른 대륙에서 확장 의도를 먼저 보여줬기 때문에 캐논 어느 정도 캐논에만 수비를 맡겨놓고 corsair가 만약에 들어가서 hatchery 지역 쪽을 장악을 하게 되면은 추가 멀티 먹기가 되게
네.
예.
힘들죠.
자,
어,
자, 중간 요격하는 거는 일단은 좀 쉽지 않아 보이고요.
네, 동시 투멀티 준비 중이에요.
네.
예. 와.
어우! 와.
와.
예, 이게 반응이 빠르지 않았다면은 위험할 뻔했습니다. 저 셔틀에서 병력이 내렸다면은 저 히드라가 많은 건 또 아니었었거든요.
네.
저 히드라들 그냥 싹 다 예, 쫓겨나고 해처리까지 파괴될 뻔했거든요.
네. 지금 이 타이밍에 프로토스가 어디를 가든 이건 프로토스의 선택인데 앞마당으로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본진 주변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어,
네.
예.
전체적으로 프로토스의 동선을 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파,
어?
이거 자, 병력이 지금
예,
동선은 파악했는데요.
많지 않은 상황에서
파괴력이 예, 이게 좀 예,
병력이 바깥쪽에 나갔어요. 지금 예, 멀티
네.
자, 예, 일단 얻어 맞는다는 게 문제고요.
견제하려고 나갔습니다.
자,
네.
네.
이상의 그 이상의 피해를 줘야 되는 그 오버로드들인데요.
그렇죠. 거기다 리버까지 있기 때문에
예.
네.
자, 여기는 이제 바꿔준 싸움인데 여기는 뭐
네.
예.
아, 건물도 있고 주요 건물들이 여기 다 있거든요.
저 넥서스는 저
아, 이거 너무 아픈데요.
네, 뼈
넥서스는 그냥 취소해버리면 그만입니다. 다른 곳에 확장기지에 이미 아, 캐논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지역 쪽에서 수비를 하면서 이득을 보려면 어, overlord!
아, 오버로드!
또 칠까요? 추가 병력 생산에 문제 생기죠?
아하! 네, 인구수는 어느 정도. 자, 여기서 앞마당이 결국 hatchery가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와. 예.
그러면은 지금은 넥서스 하나 취소시키는 거에 만족시키지 말고 저 히드라 실어가지고 다른 곳에서 또 이득을 봐야 되는데, 자, 잡았어요.
네. 어우! 그나마 셔틀 잡았습니다만 여기 hatchery가 깨졌고 여기는 취소예요.
네, 그렇습니다.
예.
추가로 만들어진 곳이 또 있긴 합니다.
네.
거의 뭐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았다고 봐도 됩니다. 이건 뭐 사실상 뭐 저 지역 취소된 그 어, 확장 지역은 아무 피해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네, 여기에 또 셔틀 세 기에다가 또 병력이 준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프로토스가 뭔가 공격을 지금은 떠나도 되는 상황이고, 아니면은 지금 멀티 지역 쪽을 어, 훼방 놓은 저 병력을 지금은 잡아내면서 추가 확장 지역, 예, 요 지역을 확보를 해도 되고요.
네.
지금 여기서
커세어가 오늘 아주 예, 참, 참 잘 버티는데요. 아까 저 저그의 앞마당 쪽에서도 커세어의 그 생존율이 아주 좋았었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인구수를 확보를 해야 되는 이런 시기인데 아, overlord가 어느 정도 잡혔기 때문에 overlord 생산에 여념이 없는 이런 그 상황이라면은 프로토스가 지금 나와 있는 병력으로 아, 추가 확장 지역 쪽을 걷어내도 되고 아니면은 저 위쪽으로 지금 올라가서 스타팅 지역 쪽을 지금은 점령을 해도 되거든요. 네, 여기 scourge로 보자마자 지금 히드라가 외출을 가는 거고요.
네.
예.
공격적인 판단을 했네요.
예, 계속해서 예, 소수 셔틀로 좀 괴롭혀줘야죠. 어, 이 아직까지는 공중을 잡을 수 있을 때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느 지역 쪽으로 지금은 떨어질 건가? 아까보다 폭발력이 더 있거든요.
네.
네, 아까보다 폭발력이 훨씬 더 있는 상황입니다. 본진이에요, 본진.
자, 위로 들어갔는데요. 이 수비 병력이 지금 아.
아, 병력이 지금은
자, 와, 코세어가 예, 잘 버텼어요.
네.
예, 멀티 지역 쪽으로 지금 다수
자, 터널!
자, 제공권에서 들어갔는데 reaver, four reaver,
못 나갔고, 아, canal로 나오다가
자, 웹까지!
reaver 네 개입니다. 웹.
자, 웹까지 지금 저 이 canal 깨버리고 위쪽에
예.
네, 우주
있는 아,
자,
대만들었어요.
하이브까지 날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는.
야, 변현제.
예, 사 리버! 게다가 웹까지 또 이 대기되고 있다 보니까
아, 네,
그렇죠.
히드라만으로는 참 좀 부담스럽죠.
아픈 공간.
건물이 건물이 지금 터져가는데 쳐다볼 수밖에 없어요. 히드라 양 자체가 많지가 않기 때문에 하이브 날아갑니다.
네. 대처가 좀 안 된 상황에서 이제 defiler 좀 나와봅니다만 병력 숫자가 좀 많이 줄었거든요.
예. 자, 뭐 plague 뿌리고 뭐 이 체력
아, 히드라가 없어요.
변현제.
예, 갈 때까지 기다릴 만한 그 여유도 없어요.
예, 견제 기가 막히고. 자, 이번에 힘 빼나요?
본인의 페이스로 예, 상대방을 완벽하게 끌어들이면서 이 맵까지 왔기 때문에 임홍규가 계속 고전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리버를 걷어내기에는 병력 숫자가 많지가 않아요.
변현제 그 견제. 임홍규 선수마저 쓰러집니까?
그렇습니다. 자, scarab만 채우게 되면 이미 하이브가 날아간 상황. 그리고 주요 건물도 지금 깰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여기가.
네. 자, 주요 건물도 여기 어떻게 보면 임홍규 선수의 중심 부분거든요. 주요 건물, 테크 뭐 여기 다 있는데 자, 깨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히드라가 히드라가 많지가 않아요.
네.
병력을 막을 수가 없고 추가 병력이 지금 출발하게 되면은 이후에 확장 지역 쪽 저그가 점령하고자 했던 다른 곳 확장 지역까지 지금 깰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아, 이게 자원을 활용, 에, 활용할 만한 그 시간을 안 줍니다. 예, 정교함도 있고 또 유닛들을 최대한 오래 살려주면서 시간을 주지 않다 보니까 조금만 더 기다린다면 적으로서도 좀 아, 강력한 유닛이 나오는 그 시점, 바로 이전 시점을 찌르다 보니까 못 막아요.
네. 그렇죠. 이 견제, 견제 멈추지 않아요. 계속해서 상대방의 주요 거점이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아, 이미 테크는 무너졌고 그리고 히드라 나오는 양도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결국 자원만 계속 쌓이는데 제재!
체제! 사파토스 변현제 날카로운 견제로 세계 최초로 ASL 사 강에 올라가네요.
네, 이제는 사판 토스에서 사강 토스라고 예, 이름을 바꿔도 별명을 바꿔도 될 정도로 예, 본인은 어쨌든 그 개인 리그 안에서의 커리어 자체가 팔 강이었었는데 그 이상을 넘어서는데 성공을 합니다.